안녕하세요. 박리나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은 어, 어느 구독자분께서 어, 저보고 어, 검정색 옷만 좋아하시냐 이렇게 어, 물어보신 분이 계셨는데요. 어, 아닙니다. 저는 검정색 옷뿐만이 아니라 어, 예쁜 옷들을 아주 좋아하는 어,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 업무적으로는 저희가 재판정에 뭐 예쁜 옷들을 <laughs> 입고 나갈 수는 없는 그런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옷들을 입고 나가지는 못하고 있고요. 어, 대신에 오늘은 제가 사무실에서 일할 때 입는 가디건을 입고 이렇게 촬영에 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설명드릴 주제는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층간소음에 관한 부분입니다. 어, 저도 변호사로 일을 하면서 어, 층간소음으로 인한 상담을 많이 받고 실제로 그 부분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아, 이게 상상을 초월한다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이 굉장한 피해가 된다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저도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요. 어, 뭐 이제 아이들이 건강하게 <laughs> 뛰어다녀서 어, 좋기는 하지만 어, 수면에 방해가 되고 또 소리 지르고 이럴 때는 아, 저도 집에서 아, 쉴 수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한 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층간소음을 규제하는 법은 없을까? 어, 라고 했을 때 어, 정답은 있습니다. 그래서 층간소음을 규제하는 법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먼저 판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는데요. 어, 대구지방법원에서 있던 판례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판례인데요. 어, 사안, 사안은 굉장히 간단해요. 그 밑에 집에 사시던 분이 너무 층간소음으로 이제 고통을 받으시다가, 어, 윗집에 이제 소송을, 어, 제기한 케이스입니다. 너무 이제 층간소음으로 인한 피해가 너무 크다, 어, 라고 이제 해서 이제 말하자면 참지 못하겠다라고 하면서 치료비랑 층간소음 차단 자제대금, 뭐 정신적 손해에 대한 위자료 등등을 이제 청구를 하신 부분인데요. 어, 결론은, 어, 원고께서 패소하셨습니다. 이 사건에서는요. 어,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기준이 제기가 되었는데요. 그 기준을 한번 먼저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어, 판례에서도 나와 있는데, 어, 우리나라는 소음진동관리법이라는 법을 제정해 두고 있습니다. 이 법에 보면요.
어, 이십일 조의 이에서 층간소음의 기준을 설정해 놓고 있어요. 그래서 층간소음 기준 등이라고 해서 일 항은 환경부 장관과 교통, 국토교통부 장관은 공동으로 공동주택에서 발생되는 층간소음으로 인한 입주자 및 사용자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발생된 피해에 관한 분쟁을 해결하기 위하여 층간소음 기준을 정하여야 한다, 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삼 항에서 제일 항에 따른 층간소음의 범위와 기준은 환경부와 교통, 국토교통부의 공동부령으로 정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어, 판례에서 적시한 주택법에 대해서도 기준이 있었는데요. 어, 이게 이천십오 년도 판례이기 때문에 당시 시행하고 있던, 어, 주택법을 한번 보면요. 제사십사 조 이에서 공동주택 층간소음의 방지 등이라고 해서, 어, 공동주택의 입주자 또는 사용자는 공동주택에서 뛰거나 걷는 동작에서 발생하는 소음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음으로 인하여 다른 입주자 또는 사용자에게 피해를 주지 아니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라고 하여 층간소음을 법에서 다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층간소음에 대해서 구체적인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어, 공동주택 층간소음의 범위와 기준에 관한 규칙이 있습니다. 이 규칙을 보면요. 층간소음의 범위를 공동주택 층간소음의 범위는 입주자 또는 사-, 사용자의 활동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소음으로서 다른 입주자 또는 사용자에게 피해를 주는 다음 각 호의 소음으로 한다. 어, 다만 욕실, 화장실, 다용도실 등에서 급수 배수로 인하여 발생하는 소음은 제외한다 라고 <laughs> 되어 있는데요. 사실, 어, 욕실이나 화장실, 다용도실에서, 어, 급수 배수로 인해서 발생하는 소음도 굉장히 큰데 <laughs> 이 부분은 또 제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호를 보면 직접 충격 소음, 이거는 이제 뛰거나 걷는 동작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소음이고요. 이 호는 공기 전달 소음입니다. 텔레비전, 음향기, 음향기기 등의 사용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소음입니다. 이러한 소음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소음은 층간소음으로 보고 이에 대해서, 어, 적절한 손해를 배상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자세한 것은 이 규칙에 또 별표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이 볼-, 별표를 자세히 보면요. 어, 주간과 야간의 층간소음 기준을 달리해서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 호에 따른 직접 충격 소음은 주간에는 사십삼 데시벨, 그리고 야간에는 삼십팔 데시벨, 그리고, 어, 최고 소음도는 오십칠 데시벨, 그리고 야간에 최고 소음도는 오십이 데시벨, 어, 로 하고 있고요. 그 이 호에 따른 공기전달 소음으로는, 어, 오 분간 등가 소음도라고 해서 주간에는 사십오 데시벨, 야간에는 사십 데시벨로 정하고 있습니다. 여기 뭐 말이 조금 어려운데요. 밑에 비고란을 보시면 이제 이 데시벨에 대해서 이제 평가하는 기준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호를 보시면 이천오 년, 어, 유월 삼십일 이전에 주택법 십육 조에 따라, 어, 사업 승인을 받은 공동주택, 그리고, 어, 지금 이 호에 따른 이렇게 조금 오래된 주택의 경우에는 직접 충격 소음 기준에 대해서 일 호에 따른 기준에 또 오 데시벨을 더해서 조금 완화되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를 보시면 등가 소음도랑 최고 소음도에 대해서도 측정하는 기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층간소음으로, 어, 피해를 고소하고 싶다 <laughs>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층간소음에 대한 기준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이 기준을 데시벨로 재야 됩니다. 뭐 데시벨 측정기가 있으시다면 그걸 재셔야 되겠죠. 재셔서 주간과 야간에 이 소음도를 초과하는지를, 어, 제가 말씀드렸지만 증거를 모으셔야 됩니다. 어, 증거를 계속 이제 이 데시벨을 초과해서 계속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라는 증거, 오늘자, 내일자 <laughs> 이렇게 해서 그걸 증거를 수집을 하셔야 되고요. 그 증거 수집에 따라서 이제 소-, 이 기준을 넘는 수치가 계속된다면 손해배상으로 청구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그 판례에서는, 어, 일단 노후화, 그 이 건물 자체가 이십오 년 가까이 돼서 노후됐기 때문에, 어, 이 가족들, 윗집 가족들의 행동만으로 이 층간소음이 발생했다라고 보기 어렵다, 어, 라고 하고 수인 한도를 넘는 소음을 일으켰다는 증거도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원고 패소가 된 것입니다. 결국 증거가 중요하다는 거 이 판례를 통해서도 아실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이렇게 층간소음이 있는 경우에 이게 굉장히 화가 나는 일이죠. 집에서 편안하게 쉬고 싶은데, 어, 윗집에서 쿵쿵거린다는 거죠. 그러면, 어, 이때 어떻게 이제 대처를 해야 될까요? 어, 보통은 이제 화가 나시니까 윗집에 가서 막 문을 두드리시고, 어, 초인종을 누르십니다. 근데 그렇게 하시지는 마시고요. 어, 판례가, 어, 간단한 전화나 문자 메시지, 그리고, 어, 천장을 가볍게 두드리는 것 정도는, 어, 뭐 가능할 수 있다, 어, 괜찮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직접 찾아가서 문을 두드리거나 초인종을 막 계속 누르는 행위는 이거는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생활의 영역을 침해하고 있기 때문에요. 사실 찾아갔을 때 어, 뭐 너무 화가 나면 때릴 수도 있고 칼부림이 날 수도 있고 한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막기 위해서 판례가 이러한 기준을 마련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 그럼 오늘은 제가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층간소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어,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 좋아요, 어, 꼭 눌러주시고요. 어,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어, 어떤 내용을, 어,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월요일인데 다 이제 <laughs> 퇴근 잘 하시고, 음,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